저랑 함께 했던 시간이 지난 후에 제가 없는 곳에서 저를 좋은 향기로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어요. 저는 사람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어요. 누구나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한이날다 오하니 조향사입니다. 저는 한국의 영웅들을 기억하고 만나는 Heroes of Korea라는 한국 niche 향수 브랜드를 창업을 하고 그 향수를 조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수 에세이 I Love Perfume의 저자이기도 하고요. 온라인에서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한이날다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호기심이 많고 그러다 보니 신기한 거 있으면 일단 시도해보는 스타일. 옥션이라는 게 등장하기 전에 와와라는 게 있었어요. 제가 옷을 좋아했으니까 어릴 때부터 저의 옷을 정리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곳에서 중고 옷을 팔고 싶으신 분들을 신청을 받는 거예요. 또 냉큼 신청을 했어요, 어릴 때. 그랬더니 저희 집으로 카메라를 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제 옷을 다 찍어서 올려가지고 판매가 되면 돈을 주시고, 이게 너무 재밌잖아요. 그러고 나서 옥션에서 프리랜서 라이터를 구했어요. 지금으로 치면은 컨텐츠 크리에이터죠. 냉큼 신청을 했죠. 서류 전형과 면접을 치고 그러고 나서 뽑히는 거였거든요. 제가 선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옥션이 당시에 일일 방문자가 1000만 명일 때, 그때의 옥션에서 제가 뭐 하루에 한 170만 page view를 만들어내는 컨텐츠를 기반으로 하는 온라인 잡지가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글 쓰는 컨텐츠 크리에이터로 글을 제가 3년 정도 썼어요. 처음에 200명이었다가 점점 이제 숫자가 줄었거든요. 그 나중에 제가 이노베이션 마케팅 팀 부장님에게 저에게 외주를 달라 그랬어요. 부장님이 되게 저를 잘 봐주셨어요. 그래서 뭐 하면 제가 막 피드백 드리고 비딩 경쟁 PT 같은 거 있을 때 돈을 주시고 저를 초대해 주시기도 하시고, 또 신서비스가 등장했을 때 beta tester user로 또 돈을 주시고 저를 고용해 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제가 3년간 트래픽을 유도하는 거, page view, PV 유도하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그때 많이 이제 배우게 된 거예요. 어떤 타이틀을 써야 저희가 그 1000만 명이 오던 시대의 옥션의 가장 첫 번째 페이지에 상당히 노출이 되는 컨텐츠들을 이렇게 쓰면서 1년 정도 그렇게 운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20명 정도 줄었나? 그러고 나서는 아예 이제 제가 외주 달라 그러고, 그래서 이제 대학생들 recruiting 해가지고, 뭐 저도 그때 되게 어린 나이였지만 같이 이렇게 해서, 그리고 그때 이제 제가 블루오션 그런 책들을 좀 접하면서 디지털 노마드로 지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해외에 나가가지고 컴퓨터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컨텐츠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입금 받고, 또 뉴욕에서 있을 때도 계속 글을 썼어요. 그래서 뉴욕에서도 매일매일 제 코너가 있어가지고 댓글이 한 4,000개 정도 달리는, 네, 왜냐하면 댓글 다시면은 옥션에서 포인트를 줬거든요. 그러면 매일 제가 그 4,000개 중에 1,000개는 그냥 출석 체크 댓글이고 2,000개가 리얼 댓글이고 그 2,000개 중에 제가 또 매일 몇 분을 뽑아야 됐거든요. 2,000개 이야기를 쫙 보고, 그리고 그런 컨텐츠를 계속 써야 되니 하루에 제가 온라인으로 보던 그 옷의 숫자가 한 1,000개씩은 본 것 같아요. 데이터가 많이 쌓인 거예요. 그러면서 뉴욕에서는 패션 스쿨이니까 교수님들도 적극적으로 권장하거든요. 너희는 뭐 옷 한 벌에 뭐 몇 천만 원짜리 하는 곳에 가더라도 너희는 어떤 매장에 가도 환영받으니 가라. 그래서 또 가라니까 갔어요. 가서 이렇게 집으면 그냥 몇 억이 될 수가 있거든요. 다 그냥 입어보게 해주시니까 다 입어보고 다 만져보고, 그래서 그런 촉감이나 이런 그 경험치가 어마어마하게 쌓인 거죠. 그러면서 글을 쓰면서 옥션에서 그때 제일 잘 파시던 판매자님들 인터뷰도 많이 하고 그분들의 어마어마한 에너지들을 만나게 됐거든요. 한국에 와서 처음에 제가 뉴욕에서 친구랑 패션 브랜드를 런칭을 하고 정말 fabulous한 시간들을 가졌어요. 그래서 뉴욕에서 그 당시에 가장 핫한 저희가 그 밀크 스튜디오에서 패션쇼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쪽에 보그 출신의 뭐 에디터님이나 이런 다양한 분들이 또 오셨고, 그렇게 패션쇼 한 4번 지휘를 하고, 그걸 하면서 제가 확실하게 배운 게 처음에 너무 에너지를 많이 써서 그래서 결국에는 사업을 접게 되었고, 그래서 아, 사업이라는 건 화려하지 않아도 되는데 버티고 그곳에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사업은 계속 하고는 있어야 되는데 처음에 막 너무 많은 걸 쏟아부어서 버틸 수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교훈을 제가 얻었어요. 한국에 와서도 제가 제 사업을 하고 싶어서 한국의 디자인 브랜드들을 온라인 편집숍을 제가 열었어요. 한국에서는 다른 사람이 디자인한 것들을 내가 유통을 하는 걸 해본 거죠. 근데 그러면서 제가 뭘 배웠냐면 이게 내가 만든 게 또 아니다 보니까 재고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주문은 받았는데 이쪽에서 생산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내 사업이 통제가 가능한 범위 바깥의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던 차에 최상기 대표님께서 화장품 회사의 그 rebranding 작업을 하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저랑 연락을 했으니까 너라면 믿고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어떻게 보면 경험을 해보는 거죠. 다른 사람의 브랜드를 가지고 한번 네가 경험을 해보는 걸 쌓아보면 어떠냐. 그 말씀이 되게 좋았어요. 그곳에서 한 2년 정도 같이 작업을 했고, 그때 너무 귀한 경험을 한 게 대표님이 주변에 다른 그 사람들 많이 아시니까 저에게 그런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뭐냐면 어떤 브랜드를 런칭하는 데에 그냥 브랜딩만 하고 또 마케팅만 하는 사람, 유통하는 사람도 있는데 브랜드 managing을 하게 되면 생산까지도. 그래서 공장에 한번 가보면 어떠냐, 화장품 공장에 QC라 그래서 퀄리티 체크를 이제 하러 가는데 공장의 기기 프로세스들을 그때 많이 배웠어요. 그때가 K-뷰티가 전성기가 되는 2011년 뭐 12년 그런 시기여서 그걸 직접 볼 수 있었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옥션에서 썼던 글들이 있고 그 글들을 그 옥션이 3년간 온라인 커뮤니티 매거진을 운영하다가 결국 폐쇄를 하거든요. 제가 썼던 글이 아까워서 네이버 블로그에다 제가 archiving을 시켜놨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었는데 제 블로그에 한 30만 명이 그때 왔다 간 거예요. 그래서 그럼 블로그에 글을 써야겠다. 그래서 화장품 리뷰를 많이 했고, 화장품 더 이상 할 게 없네. 그래서 향수를 해야겠다. 그래서 2012년에 향수 리뷰들을 제가 한 거예요. 또 마침 그때 제 친구가 딥티크 담당이 된 거예요, 한국에서. 기왕이면 도움이 되는 글을 써야 되니 향수에 대해서 외국의 해외 자료를 다 찾고, 그래서 제 친구가 있던 그 회사의 담당자님들이 블로그에 와서 공부를 하신 거예요. 제 친구가 너무 고맙게 그 회사에다가 블로거들 대상으로 하는 행사에 저를 초대한 거예요. 그래서 초대받았으니까 또 재밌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 글을 쓴 거죠. 그러면서 향수 리뷰를 좀 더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 제가 2013년 그 12월에 파리에 이제 갈 때, 그러면 파리에서 뭘 하지? 그렇다면은 아무도 향수를 안 만들어 봤네? 그래서 하퍼스바자에 그때 이제 해외에서 아티스트 오면은 제가 통역을 하게 돼서 잡지사 기자님들하고 연락이 좀 되고 있어서, 그러면 뷰티 쪽 기자님에게 제가 파리를 가는데 파리에서 향수를 만들겠다. 그래서 3페이지 반에 걸쳐 제가 이제 쓴 글이 나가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파리에서 향수를 만들어야 될 거잖아요. 파리에서 단기 속성으로 <laughs> 향수를 만들 수 있는 클래스를 찾아가지고 거기에 master perfumer도 만나게 해주고, 인연이 돼가지고 향수 글을 쓰고 또 다른 master perfumer도 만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들하고 대화를 나누다가 보니 지극히 프렌치적이다. 지극히 프렌치적인 기억과 프렌치적인 문화. 그러면 나는 한국에서 공감을 할 수 있는, 한국의 기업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향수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 그냥 내가 해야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사실 그 전에 제가 한이날다잖아요. 그래서 날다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룸 스프레이랑 디퓨저를 했거든요. 브랜딩의 기본은 차별화예요. 남들이 안 하는 걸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 성향 자체가 아웃소싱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건 다른 애들이 잘하니까 프렌치적인 해석으로 향수 만드는 건 딥티크가 잘하고 프란시스 커정이 잘하고 뭐 프레데릭 말이 잘하니까 이 사람들이 하면 되고, 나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자. 그래서 그때 룸 스프레이랑 디퓨저를 하는데 천연 추출 유래물도 아니고 그냥 천연, 그래서 오렌지 에센셜 오일 그냥 100% 다 이런 걸로만 해가지고 원가가 어마어마한 제품을 만들었거든요. 원가 변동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다음번에 만들려고 했더니 1.5배가 다 올라와져 있고, 아 역시 대기업이 안 하는 건 이유가 있다. 그래가지고 더 이상 이렇게 하기는 힘들겠다. 그래서 Heroes of Korea를 하는 김보람 디렉터님이랑 의기투합을 해서 향수를 하게 됐죠. 그래서 그 날다로 다 작업을 할 때는 제가 도시 브랜딩 그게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주귤풍, 비무장색 그렇게 한국의 각 지역들을 이렇게 하면서 그걸 만들어냈고, 근데 작은 오빠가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좋은데 어떤 향을 떠올릴 때 지역보다는 사람이 좋지 않니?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딱 아, 그렇네. 그러면서 이제 기억이 떠오른 거죠. 제가 뉴욕에서 사람들이 한국 모를 때 한국 이야기할 때 10,000원짜리 세종대왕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하게 왕이 백성을 위해서 글자를 만든 그런 설명을 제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작은 오빠한테 그 얘기를 듣고 한국의 영웅들을 가지고 향수를 만들어야겠네. 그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태어난 게 세종대왕, 신사임당, 이순신 이 세 개가 Korean One 시리즈예요. Korean One Collection. 한국의 돈에 계신 분들. 그리고 허난설헌부터가 이제 한국의 아티스트 컬렉션으로 하려고 하고, 아티스트 컬렉션의 세 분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이 한국의 독립운동가. 저는 이런 상상을 하면서 있길 바라거든요. 내가 그 당시에 그 상황이면 나는 어떻게 살까? 그리고 지금 그녀가 살아있다면 어떤 사람일까? 그래서 제가 조향하는 원천은 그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살아서 지금 내 옆에 있으면 어떤 향이 나는 사람일까? 늘 생각하는 게 나를 잘 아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말을 하거든요. 저의 모든 의사결정의 기준은 나에게 좋은가 그거예요. 그럼 나에게 좋은가를 알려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프로젝트를 받거나 일을 하자는 제안을 받았을 때 최종 의사결정자들이랑 면접이라는 과정을 하잖아요. 근데 면접이 끝나면 대표님들이 항상 저에게 본인들이 면접당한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제가 맞다고, 나도 같이 일할 사람을 구하기 때문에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당신들이 궁금하다. 왜냐면 나는 내가 소중하니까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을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 내가 바라는 방향으로 내 시간이 풍성해지니까요. 저는 사업은 나를 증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창업을 해서 사업을 하고 창작을 하면서 지내다 보면 여러 가지의 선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선택들이 결국에는 나를 보여주게 되어요. 저는 사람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좀 전하고 싶어요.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작가 중에 한 분이 조셉 보이스 작가가 있어요. 저는 그가 말을 한 것 중에 모든 사람은 아티스트다. 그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창작을 할 수 있고 창업을 할 수 있고, 옛날이었으면 조선일보 광고를 내거나 뭐 이래야만 사람들이 알아줬다면 지금은 손쉽게 인스타그램을 열고 블로그를 개설하고 유튜브를 열고, 그래서 내가 나를 증명하는 그런 과정들을 소통하면서 보여줄 수 있고 또 좋아하시는 분들을 끌어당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다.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어요.
제 생애 단 한 번뿐인 12월 9일을 이렇게 완성시켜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좋은 기억으로, 좋은 감정으로 오래도록 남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랄게요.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